상승장에서 하루는 일 년과 같습니다. 가상자산 과세법이 시행되기 전 마지막 찬스일지도 모르는 요즘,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 함께 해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슐랭입니다. 최근 불장 교육방 오픈 이후 천 명이 넘는 분들이 폭발적인 관심을 주시면서 거의 제 일상이 마비가 되어 있었네요. 본의 아니게 영상 업로드가 너무 늦어져 죄송합니다. 오늘부터는 영상의 컨셉을 조금 수정하려 합니다. 이제 시장이 활활 불타오르고 있고 불장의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하락 횡보장에는 거시적인 내용들을 이해시켜드리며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으시도록 멘탈을 잡아드리는데 열중했다면 이제는 랠리가 시작되었고 빠르게 돈을 쫓기 위한 정보들을 드리는 게 유익하다 생각했어요. 뉴스는 짧고 굵게, 그리고 매 뉴스마다 연관된 종목들의 차트를 보며 매수 매도의 기준이 될 만한 시나리오를 봐드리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매 영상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의 차트적 관점이 나올 예정이니 차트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나스닥 이티피 상장 책임자 에릭 발추나스가 블랙록의 아이비트 옵션 거래의 상장을 예고했는데요. 최근 시장에 오신 분들은 생소하실 수 있지만 에릭 발추나스는 블룸버그의 선임 이티에프 애널리스트로 이십사 년 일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이십사 년 칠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을 예상하고 적중시킨 상당한 정보력을 가진 인물이죠. 블랙록의 아이비트 현물 옵션 거래의 상장을 예상했으니 실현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블랙록의 아이비트 현물 옵션 거래는 어떤 호재인가에 대해 조금 상세히 설명드리자면, 기존에 존재하던 이티에프는 매수, 매도 두 가지 항목밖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많이 사면 올라가고 누가 많이 팔면 내려가는 일반적인 구조의 이티에프 상품이었고 비트코인의 가격을 추종했죠. 그러나 이번에 나올 이티에프 옵션은 조금 다릅니다. 블랙록이 판매하는 아이비트라는 펀드의 가격이 높아지거나 낮아질 것을 예상하여 미래에 베팅하는 상품인데요. 이런 옵션 거래는 시장에 큰 유동성을 제공합니다. 현재 아이비트의 가격이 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아이비트가 오천 원이 될 것이라는 A 옵션과 아이비트가 일만 오천 원이 될 것이라는 B 옵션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만기일이 되어서 아이비트의 가격이 오천 원이 된다면 A 옵션 거래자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이고, 아이비트의 가격이 일만 오천 원이 된다면 B 옵션 거래자들이 돈을 벌게 됩니다. 이곳에 몰리는 돈의 규모가 클 경우 비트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리거나 끌어내릴 세력들의 힘겨루기가 시작되고 그 속에서 많은 변동성과 유동성을 창출하게 되는 것이죠. 아무튼 이번 아이비트 옵션이 승인되고 큰 거래들이 발생하게 된다면 비트코인 시장에 어마어마한 활력을 불어넣어줄 이슈임에는 틀림이 없네요. 그럼 이런 이슈를 앞둔 비트코인의 차트를 한번 보고 갈게요. 비트코인은 검정색, 빨간색, 파란색 화살표를 주목해 주셔야 합니다. 고점과 저점을 낮추는 구조를 만들던 도중 파란색 화살표가 등장하며 고점과 저점을 다시 한번 높여주는 상승의 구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후 추가 상승 구조로 변할 수 있는 구간, 이 검정색 구간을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을 반복하던 도중 오늘 새벽 이렇게 고점을 갱신해 주었는데요. 지금부터 비트코인은 이 검정색 라인을 지지해주며 또 한 번 상승 랠리를 펼치거나 이 빨간색 라인을 이탈하며 다시 한번 저점을 낮추는 하락의 구조를 만들 두 가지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단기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구십일 점 팔 케이의 검정색 라인과 팔십팔 점 칠 케이의 빨간색 라인을 핵심 구간으로 바라보며 트레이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골드만삭스의 디지털 자산 플랫폼 분사 계획인데요. 미국 공화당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 골드만삭스죠. 과거 영상에서도 언급드렸던 바 있는데요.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 골드만삭스 라인으로 재정경제부가 물갈이 되곤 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럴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비트코인은 사기라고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염을 외던 놈들이 디지털 자산 플랫폼을 독립부서화해서 계열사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기득권 세력들의 큰 변화의 물결을 보여주는 상당히 무게감 있는 이슈입니다. 다음은 셀룰라가 자체 토큰인 셀라를 첫 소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매달 십팔 일에 정기 소각을 예고했는데요. 셀라는 바이낸스 체인 비엔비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게임 토큰입니다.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자체적으로 매달 소각을 하겠다는 건데, 소각이란 코인을 말 그대로 소멸시키는 거죠. 매달 십팔 일마다 소각으로 수량을 줄여나가는 건 희소성을 높이는 방법의 일환으로 작용하니 가격 상승에는 호재로 작용하곤 합니다. 셀라는 십일월 십사일 최근 소형 거래소 위주의 상장을 마쳐 차트 분석이 신뢰성이 떨어지고요. 셀라가 흥하면 기반 체인인 바이낸스의 비엔비 토큰의 가격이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겠죠. 비엔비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비엔비 코인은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박스권을 형성하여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박스권은 두 차례 걸쳐 만든 비엔비의 최고점 구간과 맞물리는데요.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기 전 횡보를 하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육 개월이라는 긴 시간 횡보를 하였기에 이 박스권을 돌파하게 된다면 매우 강력한 상승 파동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비엔비 코인은 어디에서 매수하고 어떤 전략을 가져야 할까요? 저라면 이 박스 구간 최하단과 최상단을 나누어 여기에 절반을 나눕니다. 그리하여 이 하단이나 중단, 상단을 매수 매도의 기준으로 잡고 혹은 더 작은 프레임으로 들어간다면 이렇게 나눈 박스에 또다시 절반을 나눈 구간, 이 라인들을 지지 저항의 구간으로 삼으며 이곳을 기준으로 트레이딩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더 세부적으로 비엔비 두 시간 차트를 본다면 이 파란색 선은 매물대의 중심부인 피오씨라고 부르는 구간인데요. 벌써 이 라인을 이탈하였죠. 이런 경우 다음 지지는 강한 매물대를 이탈 후 튀어나온 이런 매물대 구간, 이런 구간을 저는 송곳니 매물대라고 부르는데요. 이 송곳니 매물대에서의 지지를 기대하고 트레이딩을 한번 해보는 것도 가능한 전략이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더리움 관련 소식인데요. 조금 전 얘기했던 블룸버그 수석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와 함께 블룸버그계의 두 개의 별이죠. 제임스 세이파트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순유입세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얼마 전 미국 대선이 끝난 이후 본격적인 이더리움의 펀드 자금 순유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과거 이렇게 순유입이 증가하며 랠리를 펼쳤던 걸 기억해보면 이더리움도 곧 좋은 소식이 들려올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이더리움의 차트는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차트는 이렇게 장기간 cup and handle의 패턴을 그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Cup and handle의 패턴은 컵을 만들어 조정을 하고 이 핸들 부분에서 마지막 물량을 털어낸 다음 이 컵의 높이만큼 상승을 하게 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보통 cup and handle 패턴에서 핸들 부분에 나오는 가장 이상적인 조정의 형태는 하락 채널을 그리며 영 점 육일팔 구간까지 조정을 하곤 하는데요. 영 점 육일팔 구간인 이천칠백칠십 달러 부근까지 하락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틈틈이 매집하며 향후 상승을 기대해보는 전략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이 꽤 괜찮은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 연달아 이더리움 관련 뉴스 하나 더 볼게요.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트위터를 통해 스타크넷을 언급했는데요. 스타크넷은 영지식 증명이라는 기술을 통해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프로젝트인데요. 스타크넷은 이더리움이 지속적으로 러브콜을 보내며 시장의 신뢰를 형성하였고 초기 설립 단계에서 이억 칠천만 달러, 삼천팔백억 정도의 자본을 외부 투자사들로부터 유치하여 개발에 폭발적인 힘을 실으며 단기간에 차세대 영지식 증명 코인의 선두주자로 우뚝 섰는데요. 초기 상장 당시 시가총액이 너무 크다는 이유로 깊은 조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어떤 상황인지 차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스타크넷 역시 이더리움과 연관성이 깊은 코인으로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죠. 이더리움처럼 cup and handle의 이상적인 조정 영 점 사일삼팔까지 하락 채널을 만들 것을 염두에 두고 대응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최근 핫한 헤데라 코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프랑스 전력공사에서 재생에너지 인증서 개념 증명을 완료했다는 소식입니다. 어렵죠? 무슨 얘기인지. 기존에 재생에너지로 생산된 에너지의 소유권을 나타내는 증명서가 존재했습니다. 예를 들어 태양광이나 풍력으로 생산된 전기가 일 메가와트의 전기가 생산되었다고 쳐보죠. 그럼 이 에너지가 누구의 소유라고 증명서를 발급하고 소비자는 내가 재생에너지를 통해 공장을 가동 중이라 증명하는 것이죠. 최근 파리 기후협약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죠? 친환경이 중요해진 만큼 이런 인증서를 발급하여 친환경 기업을 운영하는 게 기업들에게는 숙명이 되었는데요. 기존에는 이런 증명서를 얻기 위해서 기관에서 증서를 발급, 검증, 거래, 폐기 등의 과정을 거쳐 번거로움이 많았는데 헤데라 블록체인을 통해 해당 작업을 블록 내부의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여 순식간에 처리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소식입니다. 파리 기후협약의 발원지인 프랑스에서 이런 기술 검증을 완료했다는 건 상당한 호재로 작용하였나 봅니다. 너무 올라서 아찔한 헤데라인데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헤데라는 일일봉 차트에서는 너무 많이 올랐죠. 이렇게 오른 코인에 매수를 한다는 건 사실 도박과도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수 포인트를 찾아보자면 헤데라는 일일 캔들에서 찾기보다는 조금 더 작은 프레임에서 찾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광기가 서린 코인들의 경우에는 저는 한 시간 프레임과 네 시간 프레임에서 알에스아이를 참고하는데요. 한 시간에서 과매도, 네 시간에서 과매도를 체크하여 총 두 번 매수를 진행하고 네 시간봉 알에스아이 과매도 구간이 터진다면 손절하는 방식으로 저는 매수를 접근합니다. 마지막 엘티씨 라이트코인의 홀더들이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라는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라이트코인에 최근 관심을 크게 두지 않고 있었는데 많이 올랐나 봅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라이트코인의 경우 일일봉 캔들로 보았을 때 벌써 강력한 일 차 상승 파동이 나왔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경우 일 차 상승 파동이 끝나고 나서 발생하는 이 차 하락 파동을 기다리고 나머지 삼 차, 오 차 상승을 바라보는 매매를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 이 차 하락에서의 적절한 매수 포인트를 찾아보시죠. 작은 그림에서 바닥을 찾는 방법은 다양하게 존재하지만 대표적인 방법으로 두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추세선을 따라 내려오는 하나, 둘, 세 번째의 지지라인을 찾아 이곳에서 매수하는 방법. 두 번째, 크게 보아 두 개 이상 혹은 세 개의 저점이 형성되는 것을 파악한 이후 이렇게 반등을 하는 이 포인트에서 매수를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개의 매수 시나리오의 경우 세 번의 바닥을 예상하였다면 해당 라인이 파괴될 경우 손절을 해야겠죠. 혹은 세 번의 대각선 지지를 파악하고 이곳에서 매수가 들어갔다면 이 파란색 라인을 훼손할 경우에는 손절할 수 있도록 시나리오 세팅을 해야겠습니다. 라이트코인이 생각보다 최근 많이 올라왔네요. 최근 도지코인 열풍이 불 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도지코인이 오르면 라이트코인을 주목해 봐야 한다고 팁을 드렸었는데요. 그날 종가 마감에 매수하셨어도 벌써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셨겠네요. 급변하는 코인 시장에서 상승한 코인에 무작정 올라타기보다는 상승하는 코인의 호재가 어디로 전염될까를 파악하여 빠르게 다음 상승할 코인에 옮겨 타는 센스가 절실히 필요한 요즘인 것 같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가 일만 칠천여 명인데요. 아직 텔레그램에 와 계신 분들이 이천여 명밖에 되지 않으십니다. 불장에서 하루는 일 년과도 같다고 늘 말씀드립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정보 많이들 받아가시고요. 상승장이 끝날 때까지 당분간은 이렇게 알찬 정보 빠르게 요약하여 돈과 직결되는 정보를 드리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깨끗하고 중립적인 정보 채널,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빠르게 구독하시고요. 정보화 시대에 본인의 돈과 직결되는 정보 스스로 챙겨가시길 바래요. 다음 영상까지 톡방에서 뵙겠습니다. 비슐랭이었습니다.